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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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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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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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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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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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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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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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음, 이렇게 하면 맛있겠다. 됐다!
아휴, 아휴. 꼬꼬마는 뚝 하세요. 아휴, 꼬마형은 방 정리 좀 부탁할게.
네? 제가요? 꼬꼬마가 어지럽힌 건데 왜 내가 해요, 엄마?
휴, 꼬마형, 이해할 순 없겠지만 그냥 엄마가 말하는 대로 좀 따라주렴.
아니, 잠깐만. 정리를 좀 해보자. 꼬꼬마가 방을 마구마구 어지럽혔어. 나는 열심히 책만 보았지. 그런데 엄마가 나에게 이 지저분한 방을 나한테 치우라고. 음, 왜? 왜 내가 해야 되는 거지? 꼬꼬마가 아니고 왜? 도대체 왜 나인 거냐고.
하하하하하.
아, 깜짝이야. 이번엔 또 누구세요?
하하하하. 내 이름을 묻는 거냐? 나는 아브라함이란다. 하하하하.
아브라함? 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날 처음 부르셨을 때도 그랬지.
하나님이 우리 엄마처럼요? 에이, 설마요.
하하하하. 일단 따라오려무나.
바이블 벌룬 둥실둥실 떠올라. 바이블 벌룬 바바 바이블 벌룬.
하하하하. 이 할아버지의 아버지는 데라라는 분이란다.
할아버지도 동생이 있으셨어요?
호호호호. 그럼 나홀과 하란이 있었지. 하란에게는 롯이라는 아들도 있었고 말이야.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할아버지의 사랑스러운 아내 이름은 말이다.
음, 사라요.
호호호호. 그렇지, 사라. 그렇지만 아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꾸시기 전에는 사래라고 불렸단다. 내 이름도 또한 아브라함이 아니라 원래는 아브람이었지.
아, 처음부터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니었군요.
그렇단다. 하나님께서 바꾸신 이름이지.
아, 할아버지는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셨어요?
하하하하하. 들어보렴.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와 사라 그리고 롯을 데리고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에 돌아가시게 되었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셨지.
아브람,
어?
아브람.
네, 주님.
너의 나라와 너의 친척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우와, 멋져요.
하하하하하. 그때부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갔단다. 그때 할아버지 나이가 칠십오 세였어.
오메, 나는 겨우 아홉 살인데.
<laughs> 그때부터 아내 사라와 조카 롯을 데리고 고향을 떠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지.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라는 곳이란다.
아, 가나안이요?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이제 좀 알겠니?
뭘요?
엄마가 방 정리를 왜 내게 시키셨는지 말이다.
아! 음, 음, 아니요. 도대체 모르겠는데요?
<laughs> 하나님은 이 할애비를 선택한 거야. 엄마도 너를 선택한 거지.
음, 그치만 하나님은 할아버지에게 좋은 것을 주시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엄만, 흠, 말도 안 돼요.
<laughs> 일단 엄마의 말씀을 잘 따라가 보렴. 그렇게 하면 틀림없이 너에게 좋은 일이 준비되어 있을 거야.
휴, 과연 좋은 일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엄마는 날 사랑하셔. 그래, 엄마는 좋은 것을 주실 거야. 엄마는 날 선택하신 거야. 그렇지, 맞아. 그렇고 말고. 하, 이상하다. 왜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지?
짠! 신기하지?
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